하나님 찬양과 말씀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주권대로 뜻대로 행하옵소서. 주님의 인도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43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리요? 천지를 지으신 주 여호와 예수님 나를 도와주시네. 아멘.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주 여호와 나를 도와주시네. 너를 버리지 실족하게 주가 되어 지키며 내 땅에서 항상 지켜 이를 보호하시네. 도우신 하나님이 내게 은혜 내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머리를 주지 않고 너를 보호하시며 너의 주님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주 여호와 나를 도와주시네. 너를 버리지 실족하게 주가 되어 지키며 내 땅에서 항상 지켜 이를 보호하시네. 도우신 하나님이 내게 은혜 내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삼지 않겠네. 내게 벌을 주지 않고 도를 보호하시며 너의 주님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주 여호와 나를 도와주시네. 너의 머리 신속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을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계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삼지 않겠네. 내게 벌을 주지 않고 도를 보호하시며 너의 주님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말씀을 바라봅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권대로 뜻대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에 감사하며 주님의 인도를 받기를 소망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은아, 찬양 잘해서 이뻐요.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우리 은채가 토요일 나온다고?
네.
얼마 안 남았네. 우리 장자가 오는구나. 역대상 4장 1절 23절까지 했나요? 네, 23절까지.
진짜?
아니, 4장 1절 10절까지만 할게요. 유다의 자손. 11절부터는 다른 조건에 1절 10절까지 할게요. 시작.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의 아들 르아야는 아하스를 낳고 야핫은 아후매와 라핫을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족속이며 에담 족속들의 자손들은 이스르엘과 이스마와 잇바스와 저희의 매제 하술렐보니와 그들의 아비 브누엘과 후사의 아비 에셀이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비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소생이며 드고아의 아비 아스훌의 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 나아라는 그로 말미암아 아훗삼과 헤벨과 데므니와 하아하스다리를 낳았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스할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바와 하룸의 아들 아하헬 족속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야베스
그래서 책이 오늘 유다의 자손인데 예은아, 야곱이 부인이 2명이잖아. 아들이 12명이잖아. 근데 네 번째 아들이 유다야. 근데 유다의 후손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어. 그래서 야곱의 12형제 중에서 12형제도 참 중요하고 근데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형제는 넷째 아들 유다야. 유다 자손인데 그 유다 자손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게 뭐냐면은 야베스. 따라갈까요? 야베스.
야베스.
9절에 보니까 야베스는 어떤 사람이냐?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 어머니가 이름을 야베스라고 지었는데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되게 수고. 그러니까 막 아기 낳을 때 엄마가 일어나 막 산부인과에서 막 엄마가 돌아가시기도 하고 막 아프기도 하거든. 진짜 생명을 걸고 어머니들은 아기를 낳을 때 막 자기 생명을 담보로 아기를 낳는 거야. 아기를 낳는 것이 그렇게 힘들어. 엄마 몸을 막 찢어가지고, 그지? 나올 때 너무 엄마들이 너무 고통스럽게 아기를 낳. 그게 바로 수고롭게 아이를 낳는 거야. 그래서 했는데 그 야베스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 뭐라고 10절에 해보니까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해 주세요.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세요. 나로 환난을 벗어나서 근심이 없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더니 따라가요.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그래요. 하나님이 이렇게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생의 태어남과 인생의 모든 마침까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믿음의 분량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우리가 복음의 경주를 마음껏 할 수 있도록. 근데 그 인생에 지금 아이를 힘들게 낳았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거야. 하나님 나한테 복의 복을 더해 주세요. 그리고 나의 지경을 10절에 보니까 지경이 뭐냐? 4장 10절에 보니까 야베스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시여 나를 축복하시고 나에게 많은 땅을 주시며, 지경은 땅이다. 많은 땅을 주세요. 나와 함께 계셔서 모든 악과 환난에서 나를 지켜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예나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잖아. 그래서 기도를 해야 할까 안 해야 될까? 기도를 해야 돼. 할머니도 하루에 3번, 3일 금식 하루에 3번 계속 기도하고, 아빠도 아침에 눈을 떠서 자리에 누울 때까지 계속 기도해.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도와주세요. 대출이든 매매든 하나님 우리가 선교할 수 있는, 이제 마지막 이제 50 넘어서 하나님 이제 선교할 수 있는 기쁨을 주시고 영혼을 살리는 기쁨을 주시고 우리 빚진 것을 갚아주세요. 하지만 저의 원대로 하지 말아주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주권의 모든 것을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와 같은 기도를 매일 해. 은총이, 은혜, 예은이 학교 갈 때 아빠가 좀 기도하고, 또 우리 가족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잘 보세요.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예나 기도하는 사람이 돼. 이렇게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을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소망하고 꿈꾸는 것들을 그 누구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직 살아계시고 말씀하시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수 있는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하나님 외에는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 주실 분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기도의 응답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항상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 책이 금방 다 올려줘.